로비에서 멍청하게 기다렸으면 바보 될 뻔했다, 그치?
응.
홍차 맛이 어때?
엄청, 엄청, 엄청 맛있죠.
안 예뻐? 안 예뻐? 별로야? 예뻐? 안 예뻐? 진짜?
예뻐.
이렇게. 요거 입어보고.
입어봐.
응. 귀엽지 않나요?
귀엽네요. 귀가 없네요.
귀가 짜도, 그치? 저기 목표물 발견.
애교. 요놈이다.
완전 강력한데?
요놈.
대박. 어우.
나 이거 말고. 이 정도는.
내가 보기에 여기 있는 게 훨씬.
강렬하다. 일 등 하겠어.
해야지.
멀리 가봐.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.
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 층 여성복 계산대에서 우산, 우산을 세탁하였습니다. 우산을 분실하신 고객님께서는 일 층 여성복 데스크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아니, 안 이상한 게 문제야. <laughs> 근데 시원하겠다, 그치? 국민아, 평소에 입고 다녀도 이쁠 것 같은데?
얼마라고 이거?
만 사천구백 원.
사야겠다.
아, 치워. <laughs> 에이, <laughs> 먹지 마. 응. 이거 참치 눈물? 눈, 눈물즙?
눈물주?
먹어보겠습니다. 음, 맛있는데? 근데 뭔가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. 지점마다 다른 건가? 소주 한 잔밖에 안 마셨는데 몸이 뜨거워.
어?
나만 그래?
벌써?
여기가 뜨거운데?
비벼야지.
맛있겠다. 세 번째. 이거 먹고 이제 더 이상 못 먹겠다, 그치?
아, 이제 맛있네.
짠. 예쁜데?
완전 예뻐. 약간 골드? 완전 실버는 아니다.
그러니까 약간 좀 골, 그 약간 그 매장에 있는 것도 그랬어. 완전 골드는 아니더라고.
음.
그렇다고 실버도 아니고.
여기 뒤꿈치는 괜찮은데 여기 앞에는 돼야겠다. 예쁘다. 봐봐, 황희.
그냥 뒤까지 이렇게 딱 꺾어주면.
예쁘다.